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한길수학쌤이에요. 오늘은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농도 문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친구들, 농도 문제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해봐요. 첫 번째 문제, 12%의 소금물 400g에서 얼마만큼 물을 더 넣으면 10%의 소금물이 되나요? 자, 친구들, 우리는 농도 문제에서 무엇을 비교할 거냐면요. 소금의 양을 비교할 거예요. 자, 소금의 양을 비교해서요. 자, 같다라고 놓고 식을 세울 거예요. 무엇이 같을까요? 자, 맨 처음에 비커를 하나 그립니다. 자, 이 비커에는 소금물이 몇 퍼센트였대요? 12%였대요. 그런데 이 소금물이 몇 그램 있었대요? 400g 있었대요. 자, 선생님이 쓰는 것처럼 써보세요. 자, 우리는 퍼센트를 비율로 바꿀 거예요. 자, 퍼센트를 비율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100분의 12가 되죠. 그리고요, 그 소금 물의 양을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이 이 정도 양이라고 했을 때 이 정도 양이 소금의 양이 되겠죠. 그 다음에 친구들이 이해하기 쉬우라고 선생님이 소금이 녹아서 이렇게 흩어져 있는데 이렇게 모아져 있다면 이 정도 양일 거야 라고 파란색으로 표시해줬어요. 두 번째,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물을 더 넣는데요. 자, 물을 더 넣어요. 친구들, 자, 12%의 농도를 가진 소금물이 있었어요. 물을 더 넣으면 소금 맛이 더 연해질까요? 아니면 소금 맛이 더 강해질까요? 물을 더 넣으면 소금 맛이 연해지겠죠. 그러면 농도는 당연히 맞아요. 줄어들겠죠. 자, 우리가 예상한 것과 똑같이 네, 10%의 소금물이 되었대요. 자, 그렇다면 봅니다. 이번에도 비커를 그려요. 그리고 이렇게 소금물이 담긴 것처럼 표시해주고요. 퍼센트를 이 물 위에 10%라고 써줍니다.
그리고 봤더니 물을 더 넣었잖아요. 자, 물을 넣었다는 의미로 자, 이만큼 표시해주고 여기에다가 물 얼만큼인지 모르잖아요. xg이라고 표시해줄게요. xg을 넣었어요. 자, 그랬을 때 농도가 10%가 되었어요. 자, 퍼센트를 비율로 바꿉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라고 그랬죠? 네, 분모에 100을 써주라고 그랬어요. 자, 100분의 10이 돼요. 그리고 곱하기 소금물의 양을 해줄 건데 원래 소금물의 양이 얼만큼이었어요? 400g 있었어요. 거기에 물 xg이 더해졌어요. 자, 그러면 소금물은 지금 몇 g인가요? 원래 400이 있었는데 물 xg이 더해졌으니까 400 더하기 xg이 되겠네요. 자, 이제 식 다 세웠어요. 왜요? 자, 12%일 때 소금의 양이 이만큼이었어요. 자, 물을 더 넣었어요. 소금의 양은 이만큼이었는데 소금의 양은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어요. 물이 많아졌기 때문에 농도가 줄어든 것뿐이에요. 그래서 소금의 양은 같다. 녹아있는 소금의 양은 같다 놓고 이렇게 식을 세웠어요. 선생님, 지금 그림만 그렸는데 이게 무슨 식이에요? 아니에요. 벌써 식을 다 세웠어요. 친구들이 소금의 양 구하는 방법 할 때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거 외우려니까 너무 힘들었잖아요. 안 외워도 돼요. 자, 문제에 나와 있는 것을 그림으로 선생님처럼 표현할 수만 있으면 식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한번 식으로 써볼게요. 지금 비커에 비율이 있죠. 100분의 12 곱하기 소금물 400은요. 비율이 있어요. 어떻게 있죠? 100분의 10 곱하기 400 플러스 x예요. 됐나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방정식이네요. 방정식 어떻게 풀죠? 우선은 우리는 분모 100을 없애주기 위해서 모든 항에 100을 곱해줄 거예요. 자, 여기에 100을 곱하면 어떻게 되나 친구들이 얘기해 보세요. 자, 여기에 100을 곱해요. 약분되죠? 그리고 이렇게 곱해주니까 얼만가요?
4,800이 되겠네요. 자, 친구들 약분돼요. 이렇게. 약분되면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얼만가요? 4,000 더하기 10x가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 보세요. 10x는요? 얼마죠? 800이죠. 4,000에다가 얼마를 더해야지 4,800이 돼요? 네, 800이요. 자, 그렇다면 x는요? 자, 10에다가 얼마 곱해야지 800이 되죠? 네, 80이요. 친구들, 답 나왔어요? 자, 물은 얼만큼 더 넣었나요? 답은 80g 더 넣었어요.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농도 문제 다른 유형을 가지고 선생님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